아니, 나 소고기 사준다더니 연락 두절되더니 뭐.
아, 오늘 진짜 너가 먹고 싶은 거 다 시켜줄게.
둘이 먹어?
어.
오빠, 우리 둘은 안 돼.
아, 왜 안 돼?
몰입이 안 돼. 오빠 맨날 여자 이렇게 같이 같이 먹으면은 썸 타려고 하고 이런 게 있잖아. 오빠랑 나랑 그게 안 된다니까, 몰입이.
너를 이성적으로 보고 있다니까.
아, 은비야, 미안한데 오빠한테 장난치면 안 돼. 혼나 진짜로.
어떻게 혼내줄 거야?
오늘 근데 적당히 먹을게 여러분들. 솔직히 순이 형도 뭐 많이 못 먹으니까.
안녕하세요 bj 실계 팬분들, 여긴 아프리카 대표 총판 bj 팔개입니다.
내가 왜 bj 팔개냐고.
그분은 내가 조금 좀 걸리고 요즘 근황은 실개로 돼 있고 너는 팔개로 돼 있던데?
네.
당신 뭘 파시는 거예요?
전 좀 억울해요 근데.
아니.
두 번인가 세 번밖에 안 팔았는데 이렇게 됐네요 뭔가.
아, 거기 나가서 했어?
아, 오늘 가서 했는데 오백 명.
아, 오백 명? 어, 많이 판 거 아니야? 나 그거 한 번도 안 팔아봐서 몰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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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청자 숫자가 오백.
오백 명?
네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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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은비 왔어?
어. 아, 어서 오시고요.
아, 안녕하세요. 네, 뭐 로시아님 오신다길래 이거 선물. 선물이야. 아니 혹시 아,
나 너랑 갈 거야 은비야.
아이 뭐야 이분.
여러분들 은비 오늘 휴방인데 와준 거야.
아 진짜 나 휴방이었어.
어, 진짜? 와.
응, 쉬고 있었어요.
왜 근데 그 정도까지 달려올 정도의 뭐 윤주한테 마음이 있어?
<laughs> 야, 오늘 너 뭐 하고 있었냐 근데? 쉬는 날?
진짜 나 자다 일어나고 온 거예요.
아, 진짜로?
어, 아 왜 또 쌩얼인데 자꾸 이렇게 부르라 그래.
스타를 지랄.
지랄하네. 화장 다 하고 왔으면서 씨발.
아 진짜.
준비하는데 한 시간 반 걸려놓은 거야. 너 샵 갔다 온 거 아니야 근데?
아니야. 근데 잠깐만.
응.
왜 다들 가만히 계세요?
나, 아, 나는 나 옷 벗고 있는데?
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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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 네네.
아, 나 이제 갈라. 아, 채팅창 보고 있었지.
아, 벗으세요. 네. 어머 어머 어머.
아, 아, 예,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
오는데 이렇게 입고 오셔가지고 제가 괜히 이상한.
혹시 아니 파티 오셨어요?
<laughs>
혹시 나이 여쭤봐도 돼요?
아, 저 스물다섯 살.
와,
스물다섯 살? 너 몇 살이야?
스물여섯.
아, 스물여섯?
동안이시다.
어, 고마워.
아, 응. 응.
나는 이게 소맥하면 조절이 안 되더라고.
예, 천천히 드세요, 천천히.
그래서 못 먹는 그래서 못 먹는 거지.
예, 천천히 먹으면 돼요. 예.
내 쪽 좀 볼래?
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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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자기야, 자기야 똑바로 앉아.
아니, 그게 아니라. 아니.
뭐 먹어?
과일 수박 먹어요.
수박?
우리 윤종이 뭐 먹어?
나 먹태. 와, 누구야?
뭐야, 누구야, 누구야? 아, 우리 선비 오빠!
와.
은비 두 잔 먹어. 뭐야 너?
이, 이 팬들 데리고 스타 하고 있는 거야?
아니.
와, 너도 돌았구나. 길게 봐야 되겠네.
아, 스타 비제이예요? 스타 비제이요?
아니요, 저 섹시 역캠이요.
아, 섹시 오케이.
네?
아, 잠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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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저
섹시 여캠이에요, 은비.
지금 웃은 거야?
아니, 아니, 아니. 옷, 옷이 워낙 이렇게 청순하게 입고 와가지고 여친 룩.
견제를 잘하네.
응? 아니, 아니, 무슨 견제야. 나 견제 일도 안 하는데.
아니야.
아, 견제가 안 돼?
아.
아, 아니, 아니.
<laughs> 아, 견, 견, 견제 수준 아니다?
아, 이거 뭐, 뭐라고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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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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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니. 저,
와, 근데 오빠 진짜 잘 먹는다.
아, 나?
왜 이렇게 잘 먹어?
오백 찍다가 지금 만 칠천 찍고 있는데.
은비야 라면에 식은동.
나 궁금한 거 있어요. 만약 놓고 가 화장품
응?
어.
버리지 않아?
다 버려.
그치, 너, 그치?
안 찾으러 가.
근데
안 찾으러 와.
안 찾으러 오지?
어.
아, 찾으러 갈게. 이거 시그널이야?
그냥 작업이지.
어? 아!
아니면은 누군데?
자주 보는 사람 아니야?
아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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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내 얘기는 아니고 그냥 궁금해서. 아, 여러분들 뭐 나는
난 심지어 속옷 놓고 온 적도 있어.
속옷?
그래서.
속옷?
속옷?
와, 이거는 그러니까 위아래 세트야 아니면 뭐
여자들은 진짜 이거 색깔 다르면 그렇게 안 입어?
내가 봤을 때도 좀 별로야. 막 야, 여기 한쪽 검은색 한쪽 하얀색 양말 신은 애가 있잖아.
아, 나는 만약에 여기 빨간색 여기 파란색이다.
아, 그거 <laughs> 오빠.
애국, 애국자다. <laughs> 진짜로. 와, 애국자다. 그거 어때?
막, 그냥 무난한 거.
핑, 핑크 어때? 핑크 팬티.
아니, 너무 싫어요.
아, 진짜로? 아,
핑크? 아, 나 입어본 적이 없긴 한데.
아, 시아 좋아한다.
너, 너, 너도야?
아, 너 그쪽이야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근데 귀여워. 웃을 때 귀여운 것 같아.
그치, 어.
아, 얘 웃을 때?
아, 나? 실제로 보면 괜찮다는 소리 많이 들어.
응.
진짜로.
안 돼.
저런 여자친구 없지.
어.
아, 너, 너 약간 내한테 물어보는 게 자꾸 이러는 거니까 얘가 진짜 호감이 어, 너를 이성적으로 보고 있다니까.
뭐, 어. 아, 은비야, 미안한데 오빠한테 장난치면 안 돼. 혼나, 진짜로.
어떻게 혼내줄 거야? 핑크 팬티?
아, 그치.
<laughs>
그러니까 오늘 보니까 잘 본 게 둘이 하면 더 재밌겠다.
근데 막, 응. 아, 나 진짜 감기가 너무 심해가지고,
또 하나의
감기야? 아, 감기면
응, 감기약 먹었어.
나처럼
아, 그러면 안 되지.
응.
편안했던 거야.
술 먹으면 안 되잖아.
<laughs> 아니, 얘 좀 취했어, 여러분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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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사고 치지 마, 또.
아, 죄송해요.
내가 은비 챙길게요, 여러분들.
뭐 술 버릇.
술버릇? 나 술버릇? 나 그냥 자는데?
그거 말고 없어요?
같이.
아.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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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어, 진짜 카톡으로 나한테 그래. 진짜 소고기 말해. 오빠가 그랬잖아, 카톡으로. 오.
너 집순이 아니야, 은비야? 나 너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.
그럼 집에서 소고기 꺼먹으면 되지.
아, 집에서?
어.
너랑 둘이?
어, 시아야, 안녕.
뭐야, 무슨 분위기야?
우리 고백 타이밍이었는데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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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은비야, 왜 이렇게 견제해, 너?
뭘 견제해요. 또.
정면 승부할 자신 없어?
정면 승부? 뭘로 해? 응? 이건 안 되고.
응.
근데 은비야, 나 오늘 딱 말할게.
응? 왜?
고마워, 와줘서. 아니, 또 섭외했는데 또 와줘가지고 난 진짜.
그럼 너, 너도 우리 집 올 거야?
응?
갈게.
진짜?
아 진짜로.
오.
아 진짜 근데 오빠 솔직히 좀 실제로 보니까 괜찮지 않아? 근데.
아, 근데 웃을 때 귀여워 진짜.
어.
핑크 팬티 상상되고.
어? 야, 뭐 핑크 팬티 그 내 거야.
음.
어?
먼저 윤종이가 인기가 좀 많아 은근히.
먼저요. 아 나 인기 없어.
사람을 약간 갖고 놀아서 그러지.
어?
아니지. 난 가지고 안 놀아서 문제지.
아 맞아.
오빠 그래서 우결이 하나도 없구나.
좀 빡세 그거. 나, 나, 나는 좀 빡세.
종 땡땡 막 이렇게.
그거 재난 수준이야 진짜.
아 진짜로?
<laughs>
어.
<laughs> 아, 뭐 땡 뭐.
다른 방송을 못해. 무조건 그 사람 나와.
아.
때 뭐, 뭐 누구 불러 누구 불러 누구 불러. 스타스폰 누구랑 할까 해도 그 사람 나와. 아, 진짜로. 그거 보면 이제 어지라지.
그거 이제 난가?
어.
응? 어, 언니 우결 하고 싶어?
난이 사이. 이게
근데 이제 그건 있어. 사람들이 좀 이렇게 약간 여자 게스트랑 많이 하면은 안 믿어.
응응.
웬만한 사람으로는. 형도 안 믿잖아 사람들이.
음.
아니 내가 몰입하면 믿어 애들.
어? 진짜?
또 속아.
<laughs> 아 형 자신 있어 형은?
또 속는데.
아 그럼 약간 이제 굳이 따지자면
근데 진짜? 응.
응.
이런 스타일 이런 스타일 누구랑 하고 싶어?
아니 왜, 왜 그래 진짜. 왜, 왜 혼자 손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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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봐.
얘가 대단하다는 게 아니라 네가 만약에 마음 설레게 하면은 그거 진짜 대단한 것 같아.
은비?
도라로바 같은 새끼야 이게 진짜로.
아 진짜로?
그래. 사람이냐 니가?
내 가슴 만져봐 한번.
가슴을 왜 만지래?
어때? 떨려?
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야.
<laughs> 근데 은비야 너 남순형이 사귀자면 사귈 거잖아 솔직히.
꼭대 섰어. 그러니까 나는 얘한테 그럴 마음이 일도 없지.
진짜.
어 근데 마음은 없는데 형 솔직히 은비 꼬시면 꼬실 수 있잖아.
어?
꼬시려고 하면.
내가 왜?
아 그러니까 만약에 그거지. 안 꼬시면 형 죽어.
죽을게. 진짜 뭐 안 꼬시게.
<laughs>
아니 안 꼬셔 진짜.
아 근데 은비 난 좋아.
응?
오.
일단 성격이 좋아.
응. 연애 나 뭐 할 시간이 없어. 나 너무 바.
아 거짓말하지 마.
아 진짜 내가 왜? 아 이게 거 거짓말해서 남는 게 뭐냐고.
아 대신 이 오빠는
형은 사랑이 뭔지 모르겠네.
사랑? 패드립하는 우리 엄마.
<laughs> 아니 왜 왜?
아 씨발 엄마 엄마 사랑이라는 건 아는데
이게 왜 패드립이야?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한 달이야 형?
와 진짜 오빠 심각하다.
진짜 어.
심각.
다 너 같은 여자 만나는 거 아닐까?
아니 나 같은 나는 한
왜 둘이 귓속말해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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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나, 나, 내가, 나 눈치가 느릴 때가 있어.
뭐야?
뭔데, 왜?
어, 외간 남자랑 왜 했냐고?
왜?
뭘 외간 남자랑 왜 뭐 개소리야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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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아 근데 아까 내가 맨 처음에 섭외했을 때 아 그래도 오빠는 막 밤이 있으니까
응응.
응.
나 밤이랑 그냥 술 먹방 한번.
싫어?
나 근데 오늘로 정했어.
뭔데?
뭐, 너 뭐.
아 은비는 달라.
나도 오늘부터 정했어.
누군데?
윤종이야.
아 아니 형 술 괜찮아?
할 거지.
짠!
아, 아, 그러니까 이렇게 맞춰서 먹는 거야.
아 그럼 괜찮아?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, 그러니까 텐션 안 떨어지고 나도 술 알딸딸 올라오면서
아니 형은 원래 술 못 먹었어?
못 먹어. 못 먹는데 살기 위해 먹은 거야.
근데 형 옛날에 그거 했다며.
그러니까 술 먹방 맨날 했지.
옛날에 그거 했다며.
일단 게임을 하잖아.
아.
게임하면은 좀 많이 빠지지. 어쩔 수 없지.
나 근데 술 먹으면서 그냥 게임 같은 건 잘 안 해봤는데. 아 빼빼로?
아니 그냥 이거 먹으라고 집에서 갖다 놓고서 일단 그
나는 그렇게 이거 진짜 괜찮아.
먼저 하실래요? 아니면 우리가 먼저 할까요?
이거 왜냐면 원하는 사람들끼리 해야 돼. 아, 내 표정 족같아서 뭘.
아니 이런 걸 어떻게 먹어
<laughs>
<laughs> 뭐 어떤 거?
아, 그러면 그걸로 하자. 형이랑 나랑 대결하자.
하지 마.
은비, 아 그래야지. 이거 형이랑 은비랑 하고 나랑 은비랑 하고.
에, 뭐 막을게 나 씨발. 아니 씨 아무리 방송이라도 내가 가족끼리 뭐 해야 되겠어?
아 그러면은 그냥
어?
어.
아무나 와. 아니 안 피할게.
아, 썸네일?
아니 아니 써는 아니야.
아, 썸네일이잖아.
아니 아니 아니.
어?
아.
가자! 해, 빨리.
어?
아, 아 굳이 이게 맞나 싶다 나.
고! 아, 그래? 아, 어.
아.
먹어, 먹어, 먹어. 아, 씨발, 잠깐만.
아!
왜 저래? 왜 저래?